이 사람의 기회를 내가 뺏는 거죠. 그러면 기회만 뺏는 게 아니라 업장도 가져오는 거거든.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태까지 이게 수많은 손님들을 보시잖아요. 진짜 열심히는 사는데 인생이 안 풀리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요? 그런 분들은 어떤 이유들이 좀 있을까요?
이유야 갖다 붙이면 많지. 그 중에 많은 것 중에 내가 딱 한 가지를 꼽아서 얘기를 하자면 타인의 업장을 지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감독님이 무슨 일이 생겼어. 그러면 마치 내가 나서서 다 해결해 줄 것처럼 해서 진짜 다 해결해 주는 거야. 얘가 해도 되는데 이 사람의 기회를 내가 뺏는 거죠.
음,
그러면 기회만 뺏는 게 아니라 업장도 가져오는 거거든. 내가 이제 보경당의 운명 이야기하니까 운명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숙명 속에 운명이 있는 거예요. 숙명은 내가 누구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 어느 어느 가문이다. 내가 이 지역에서 탄생을 했다. 이거는 못 바꾸는 거야. 죽어도 죽어도 못 바꿔. 숙명인 거야. 운명은 내가 이 부모 밑에서 태어났는데 자, 선택지가 이렇게 주어지는 거야. 양손으로. 이렇게 갈래? 이렇게 갈래? 이걸 내가 운명이라고 해. 운명 속에서 내가 늘 선택하면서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선택을 어떤 사람들은 이제 운명이라는 한 틀을 보자면 세 가지로 나누자면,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정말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들은 조상의 업장이나 신의 벌이나 이런 걸 받아서 힘든 사람. 두 번째는 정말 말로 복을 터는 사람들이 있어. 내가 이거 영상 몇 번 찍었을 거야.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과잉 친절해서 오는 문제가 또 있다니까. 이건 업장을 내가 대신 지는 거야. 과잉 친절이 좋을 것 같지? 절대 안 좋아. 이건 내가 경험한 거야. 개중에 손님들이 이렇게 두 분이 오셔. 내가 이제 상담을 막 했어. 그래갖고 만약에 굿을 하라고 했다고 쳐요. 그럼 이 사람이 돈이 없어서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남한테 돈을 꿔서 굿하는 거 싫고 빚내서 굿하는 거 싫어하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벌 수 있을 때까지 정성을 들여가면서 만들어주는 걸 전 좋아해요. 하지만 긴급한 굿이 있잖아. 병굿, 미친 굿 이런 굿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간제굿 이런 거는 해야만 되는 굿인 거야. 근데 그렇지 않은데 이 사람이 대뜸 딱 나서갖고 내가 줄게, 내가 줄 테니까 해. 이 사람한테 선택지를 주지 않는 거죠. 아, 편할 때 갚어. 아무데나 갚아도 돼. 10년 후에 갚아도 되고 그거는 내가 여유가 있는 거니까 줄게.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뭐 준다니까 하지 안 하겠어? 받았어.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돼? 돈이 나중에 필요할 때 달라지도 못하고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이 사람이 업장을 지어온 거죠. 내가 대신 지구성 내가 애군지고 내가 그냥 끙끙대고 힘든 거야. 근데 돈을 주고 나서 이 사람이 힘들어졌어. 달랄 수 있겠어요? 편하게 쓰라고 했는데 감독님 같으면 내가 좀 힘든데 좀 주면 안 되겠니? 하고 사정해야 되는 거야. 이제 업장을 좀 가져가면 안 되겠니? 하고 사정해야 되는 거야. <laughs> 내가 네 업장 대신 지었는데 지금 가져가줘라. 나 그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사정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말로 행동으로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조급해서 과잉 친절이야 그거. 그거 그 사람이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주식이나 코인, 병원 이런 데는 함부로 소개시켜주는 거 아니야. 주식을 잘못 소개시켜주면 나만 망하면 될 걸 타인까지 망하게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런 행동을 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laughs> 나 잘 살 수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그 사람한테, 각각 개인한테 선택권을 줘야 돼. 나는 네가 했으면 좋겠는데 네가 할 여력이 되니? 내가 좀 돈이 있는데 내가 이걸 꺼주리? 나는 근데 이게 언제 쓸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럼 이 사람이 그럼 나 안 쓸래 하는 선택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런 선택권을 줘야 되는데 내가 그냥 나 오지랖 넓게, 오지랖 넓은 아줌마라고 생각하면 돼. 내가 다 해줄게. 내가 이것도 해줄게. 저것도 해줄게. 그리고 요건 실컷 먹는 사람들. 그러면 평생 고생 지질 바가지로 해요. 그런 손님 있어요 진짜.
음,
점집마다 끌고 다니면서 빚지게 하는 사람들 있어.
음.
여러분들 그렇게 살면 안 돼. 내가 이 집 다녔어, 우리 집 다녔어. 근데 나하고 그 사람하고 싸운 거야. 거기 나빠. 딴 데가 시커 붙었는데. 그래갖고 다 쫓아다녀. 그러면 이 사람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계속 고생하고 살고 있어. 왜? 그 사람들이 공들일 시간을 안 주고 선택지를 뺏었기 때문에 내가 남의 업장을 지고 간 거야. 마치 무당이 아닌데 무당인 것처럼 말을 하고 내 말이 맞아! 따라와! 이렇게 하는 사람들 하지 마세요. 그리고 너무 과잉친절하지 마세요. 내가 신가불이 좀 있다고 내가 꿈꿨는데 너 안 좋은 것 같아. 거기 가지 마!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이런 거는 무당 선생님들만 또는 명리학자 선생님들만. 근데 그렇지 않은 내가 종교인이 아닌데 종교인인 것처럼 남의 업장을 짊어지는 사람, 또 과잉 친절을 해서 짊어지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해도 뭘 해도 도대체가 풀리지 않는 거야. 왜냐면 하늘이 이 사람한테 살아갈 기회와 고생해야 될 거, 겪어야 될 거 이런 것들을 다 부여해놨는데 내가 뺏었잖아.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나의 인생만 나를 돌아보고 빛나게 살길 바라요. 나의 인생만 화려한 봄날이길 바래요. 나의 인생만 저물어 갈 때는 아름다운 갈대밭이 되길 바래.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길 바래. 타인의 인생까지 참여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무당은 무당만 하고 일반인은 무당같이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허튼 말이라도 말 조심해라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 조심하시고 행동 조심하시면 편안하게 복을 누리면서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좀 더 나은 운명을 어떻게 개척하면 좋은지 더 많이 연구하고 제가 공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